에이빙 뉴스의 마이스 위클리 리포트 9월 셋째 주 소식입니다. 환경과 기후에 관한 제품과 동향을 알려주는 국제기후 환경산업전, 귀농귀촌 정보와 친환경 먹거리를 한자리에 만나볼 수 있었던 귀농귀촌 박람회 소식입니다. 첫 번째 소식, 국제기후 환경산업전입니다. 9월 9일부터 3일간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이번 전시회는 국제행사인 만큼 여러 국가에서 많은 관심을 보였는데요. 다양한 친환경 제품을 볼 수 있었고 기후, 환경 분야의 정보 교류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시장 개척 및 판로 확대의 장이 되었던 제7회 국제기후 환경산업 전시회였습니다. 두 번째 소식, 귀농귀촌 박람회입니다. 최근 삼시세끼 등 방송 매체의 영향과 슬로우 라이프와 같은 힐링 문화가 확산되면서 귀농귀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. 이런 추세와 함께 이번 전시회에서는 안심할 수 있는 친환경 먹거리와 홈 리빙 제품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잠시나마 도시를 떠난 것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던 귀농귀촌 박람회 소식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에이빙 뉴스 마이스 위클리 리포트 9월 셋째 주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